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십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증거해 봅니다. 아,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 에베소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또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게 됩니다. 복음을 비방하고 그래서 그것을 떠나서 바울이 이동을 한 곳이 어디냐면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두란노. 두란노는 원래 사람 이름인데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건물이에요. 우리나라도 보면은 도산서원, 또 소수서원, 또 이런 서원이 있지 않습니까? 공부하는 곳. 어떤 학교라고 볼 수가 있는데 두란노 서원도 보면은 이렇게 모여서 회의도 하고 토론도 하고 공부도 하고 뭐 율법도 배우고 뭐 그런 곳인데 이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년 동안 사도 바울이 여기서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길어야 몇 달, 한두 달. 그러면서 자꾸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씀 듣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러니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예수를 믿었겠냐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주 놀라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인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이 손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그 나타냈다, 행하게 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손을 갖다 대면은 아픈 사람들, 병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고침받는 거예요. 어, 이런 기적이죠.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막 저는 그 이 두란노 서원의 사람들이 아마 끊임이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 가면 치료받는데, 거기 가면 바울이 있는데 그 사람이 손을 얹기만 해도 치료받고, 그런데 사람들이 다 고침받는데, 아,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어? 대단했겠습니까? 말씀도 전하고 또 어? 병도 고쳐주고, 그러니 얼마나 기적의 장소였겠습니까? 그게 사람들이 말이에요. 심지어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사람들이, 그 사람이 아마 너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바울이 그 앞치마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앞치마도 두르고 수건도 있고 그런데 그걸 가져다가 미처 바울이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말씀 전하고 치료하고 그러니까 기다리지 못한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떤 그 옆에 있는 놓여 있던 수건이나 앞치마 같은 것들을, 그런 것을 가지고 병든 사람에게 얹었더니 그래도 그 사람이 낫다 이거예요. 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 바울이 직접 안수하여 주고 기도해서 병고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바울이 사용하던 수건이나 앞치마 이런 것들을 옆에 있는 병자에게 얹었더니 그대로 나았더라. 악귀도 떠나갔더라. 귀신도 나갔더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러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냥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어떤 이유가 있었냐면, 자, 십 절을 한번 제가 에, 전에 있던 말씀이나 한번 보겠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을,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것도 아주 전심을 다해서 그냥 뭐 잠자면서 대충 건성으로 들은 것이 아니라 그냥 눈을 동그랗게 뜨고 집중해서 바울이 얘기하는 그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도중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에 능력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그 다 어디 갔어요? 다 어디로 갔냐 이거예요. 그 말씀이. 예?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말씀을 많이 듣고 많이 읽고 많이 접하고, 그런데 왜 하나님의 능력이 안 나타날까요?
예? 저는 이렇게 희한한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오래전인데 열심히 주일날 예배하고 제가 설교를 참 열심히 전했습니다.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여기 거기에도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 은혜 받았나 보다. 그 저희 유심히 보는 그런 몇 사람이 있었어요. 아멘 하고 그러니까 어, 제가 오늘 설교를 잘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 이제 끝나고 식사를 하러 가는데 식사하러 가는데 식사는 그 식당이 한 사 층에 있었어요. 예? 가서 보니까 싸우고들 있어. <laughs> 주방에서 서로 티격태격하면서 싸우고 있어요. 하, 방금 전까지만 해도 예배하면서 아멘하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랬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일 독하고 이 독하고 삼 독하고 일 년에도 막 몇, 몇 번씩 몇 독씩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다 어디로 갔을까요? 남아 있을까요? 남아 있겠죠. 남아 있는 것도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거의 다 빠져나갔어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그때뿐이에요. 딴 생각하고 듣는지 아니면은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듣는지, 예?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듣긴 듣는 거예요, 분명히. 예? 어떤 교회 갔더니 그 설, 설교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듣는데 전부 다 그 앞에 있는 분들인데 이렇게 팔짱을 끼고 고개를 푹 숙이고, 예, 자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자는 건 아닌데 듣고 있어요. 근데 팔짱 끼고 눈을 감고 고개를 푹 숙이고 다리 꼬고 그리고 듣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더라고요. 맨 앞에서. 맨 앞자리에 있으니까 대충, 대충 누구겠습니까? 예? <laughs> 여러분, 설교는 그렇게 듣는 것이 아니에요. 집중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내게 들려주신다. 지금 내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에 내 삶이 변화되고, 그리고 나의 삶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때로는 병고침도 받고 나를 사로잡았던 모든 나쁜 것들, 나쁜 영들이 다 물러가고, 이게 뭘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말씀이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예배 한 시간 드리지만은 그 말씀이 거의 한 삼십 분 반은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두란노 서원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은 손수건 그리고 앞치마 이런 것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사모했더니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성경 읽을 때마다 또 설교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씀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집중하여서 바른 자세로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이 말씀이 다 놓치지 않고 다 어디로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내 영에 하나씩 하나씩 쌓여서 이 말씀이 능력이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세상을 이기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위대한 복음의 전도자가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과 내 모든 인생이 기적의 삶, 능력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말씀을 듣는 가운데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말씀을 통해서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함께 귀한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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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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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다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 성령께서 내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이 아침에 성령이 충만하여 오늘도 성령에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오직 성령에 이끌려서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른 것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바라보면 낙심하고 실망하지만은 환경 너머에 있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이기고 환경을 지배하시고 환경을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만, 그 성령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정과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 위에 성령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러한 어떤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속에 능력이 있고, 그 말씀 속에 기적이 일어나고, 그 말씀 속에 나의 모든 삶이 있음을 내가 믿고 늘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어서 하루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니 이보다 더 큰 감사는 없음을 이 시간에 고백하옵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